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강원도의 작은 산골 마을에 첫눈이 내렸습니다. 기와지붕 위로 소복이 쌓인 하얀 눈, 연탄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새벽 공기를 따뜻하게 데웠습니다. 마을 어귀에서 가장 가난한 집 한 채. 어머니는 벌써부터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계셨습니다. 영호야, 밥 먹어라. 소박한 아침상에는 보리가 더 많이 섞인 밥, 시래기국, 작년에 담근 김치 몇 조각이 놓였습니다. 열일곱 영호에게는 늘 부족한 양이었지만 어머니의 정성이 가득 담긴 밥상이었습니다. 어머니, 저 학교 가요. 영호는 서둘러 밥을 먹고 헌 책가방을 둘러맸습니다. 신발도 바닥이 다 헤어져서 양말이 적기 일쑤였지만 새 신발을 살 형편은 되지 않았습니다. 마을에서 읍내 고등학교까지는 걸어서 한 시간, 버스로 이십 분 거리였습니다. 영호는 늘 버스비를 아껴서 걸어 다녔지만 오늘처럼 눈이 많이 온 날에는 어쩔 수 없이 버스를 타야 했습니다. 눈길을 헤치며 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영호는 주머니를 뒤져보았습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있었던 버스비 이백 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아마 어제 저녁에 어머니께서 연탄 살 돈이 부족하다고 하셨을 때 그 돈을 드린 것 같았습니다. 그 순간 멀리서 버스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파란색 시내버스가 눈길을 헤치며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영호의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버스를 놓치면 다음 버스까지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그러면 학교에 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떡하지? 주머니를 아무리 뒤져도 동전 하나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중년 남성 한 분이 영호 옆으로 다가왔습니다. 검은색 두꺼운 외투를 입고 낡은 가죽 서류 가방을 든 분이었습니다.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있었지만 눈빛만은 따뜻했습니다. 학생, 버스비가 없나? 영호는 고개를 들어 그분을 바라봤습니다. 부끄러워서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괜찮다, 이거 받아. 그분은 주머니에서 천 원짜리 한 장을 꺼내 영호 손에 쥐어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꼭 갚겠습니다. 영호가 허겁지겁 말하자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갚을 것 없다. 나도 어릴 때 그런 적이 있거든. 버스가 도착했고 두 사람은 함께 버스에 올랐습니다. 영호는 그 천 원으로 버스표를 끊고 맨 뒷자리에 앉았습니다. 손안의 따뜻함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날부터 영호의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. 학교에서 돌아와서는 밭일을 도왔고 주말에는 읍내 공사장에서 막일을 했습니다. 품값으로 받는 몇 천 원이지만 그 돈을 모아 학비에 보탰습니다. 언젠가 나도 저분처럼 누군가를 도와야지. 영호는 밤늦도록 촛불 아래서 공부했습니다. 수학 문제가 어려워서 몇 번씩 지우개로 지워가며 풀었습니다.
그렇게 삼 년이 흘렀습니다. 마침내 영호는 장학금을 받고 서울의 한 의과대학에 입학했습니다. 의과대학 육 년 동안 영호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스스로 학비를 벌었습니다. 그때마다 머릿속에는 그날 아침 버스 정류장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드디어 의사가 된 영호. 하얀 가운을 입고 청진기를 목에 걸었을 때의 감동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? 우리 영호가 정말 의사가 됐구나. 어머니의 거친 손이 영호의 뺨을 어루만졌습니다. 그 손에서도 그날의 온기가 느껴졌습니다. 의사가 된 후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. 영호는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내과 과장으로 일했습니다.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고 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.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그분에 대한 궁금함이 남아 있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. 영호는 평소처럼 병원 진료실에서 환자 차트를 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 새로 입원한 환자 명단에서 낯익은 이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김창수, 칠십오 세, 폐렴. 간호사가 들어와서 말했습니다. 선생님, 삼백일 호 환자분이 선생님을 지정해서 진료를 받고 싶다고 하시는데요. 영호는 호기심이 생겨 삼백일 호 병실로 향했습니다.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영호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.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삼십 년 전 그 기억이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. 흰머리가 성성하고 주름이 많이 생겼지만 그 따뜻한 미소만은 그대로였습니다. 선생님, 혹시... 맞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겨울 버스 정류장에서 천 원을 주신 분이시죠? 김창수 어르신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. 그때 그 학생이 의사가 됐구나. 정말 자랑스럽다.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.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. 영호는 그분의 치료에 최선을 다했습니다. 치료비는 모두 영호가 부담했습니다. 어르신, 삼십 년 전에 받은 그 천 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. 이제 제가 보답할 차례입니다. 김창수 어르신은 영호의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내가 이렇게 훌륭한 의사가 되다니. 정말 기쁘다. 두 사람의 눈가에는 감동의 눈물이 흘렀습니다. 퇴원하는 날 김창수 어르신은 영호에게 손편지 한 통을 건네주셨습니다. 영호에게 그날 아침은 나에게도 그냥 추운 겨울 아침이었습니다. 별 생각 없이 건넨 천 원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다니 오히려 내가 더 고맙고 감사합니다. 고맙다 영호야.
김창수 올림. 편지를 읽은 영호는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. 작은 친절 하나가 이렇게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. 그 마음은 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건너뛰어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을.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에게 내미는 작은 손길 하나가 언젠가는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이 누군가에게 건네는 따뜻한 마음 한 조각이 삼십 년 후에는 기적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천 원보다 더 값진 것은 그 마음입니다. 그리고 그 마음은 반드시 언젠가는 돌아옵니다.